네, 안녕하세요. 체스 인사이드입니다. 네, 오늘은 예전 경기 하나를 준비를 해봤는데요. 지금으로부터 100년도 더 된 1907년도 경기가 되겠습니다. 자, 백 선수는 이제 게르쉬 로틀위라고 하는 선수였고, 자, 흑 선수는 아키바 루빈스타인이라고 하는, 그러니까 두 선수 모두 폴란드 출생의 선수들이었어요. 자, 근데 뭐 명성으로 보나, 그러니까 업적으로 보나, 그러니까 루빈스타인이 조금 더 이제 앞서 있다고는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루빈스타인은 거의 세계 챔피언이 도전하는 그 수준까지 올랐다고 평가를 받거든요. 자, 그러면 이 두 선수의 경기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경기는 D4로 시작이 되고요. 자, 퀸 앞에 있는 폰을 맞대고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제 백이 바로 C4 퀸스 갬빗으로 가진 않고, 자, 나이트 전개 후에, 자, 비숍 대각선 열어놓고, 그 다음에 이제 C폰 싸움이 시작이 됩니다. 자, 일단 시기적인 부분을 간단하게만 좀 언급을 하고 가자면, 퀸스 갬빗은 이때에도 일단 알려져 있는 오프닝이긴 했는데, 근데 퀸스 갬빗이 주류 오프닝으로 평가를 받고, 그러니까 지금처럼 뭔가 이 그 D4 오프닝의 어떤 정석처럼 그러니까 자리를 하게 된 거는 1920년대, 30년대를 거치면서부터거든요. 자, 그렇기 때문에 1907년도라 그러면은 퀸스 갬빗을 그러니까 뭐 하긴 하는데, 그러니까 조금 더 안전한 형태로 일단 풀어가게 되었다. 뭐 이렇게 일단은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이렇게 되면 흑 입장에서는 불만을 가질 게 별로 없죠? 자, 지금 C5 브레이크도 일단 성공적으로 잘 만든 모습이고, 그러니까 백이 이 오프닝적인 주도권을 일단 어느 정도는 포기하고 들어가게 되었다. 그러니까 이렇게 좀 해석은 할 수 있겠네요. 자, 서로 간에 이제 나이트가 전개가 되면서 이 진행이 됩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오프닝 그 이제 갈래로는 그 타라시 디펜스에서 그러니까 서로 간의 폰 긴장을 풀지 않고선 그러니까 긴장이 유지된 상태로 들어간 것과 똑같거든요. 그러니까 조금 더 이제 현대적인 그 이제 수순을 잠깐만 살펴보자면, 그러니까 현대적으로는 이제 퀸스 갬빗이 당연히 이 정석적인 수순이고, 자, 퀸스 갬빗 거절이 됐을 때 나이트 전개되고, 자, C5로 나오면 타라시 디펜스입니다. 자, 여기서 폰 긴장이 해소가 되지 않고 나이트가 서로 간에 전개가 된다 그러면 이거는 이 세미 타라시로 들어가고요. 자, 이후에 나이트까지 전개가 되면 지금 보고 있는 자, 경기와 똑같은 모습이 되겠죠. 자, 근데 이제 수순이 조금 달라지고선 자, 들어가는 모습이 됐고요. 자, 경기는 상대 폰을 잡고선 들어갑니다. 자, 근데 이게 살짝 어떤 전략적인 선택이긴 하지만 상대를 조금 편하게 만들어주는 측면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왜 그러냐면 지금 서로 간에 C폰을 이렇게 적극적으로 쓰면서 결과적으로 백도 흑도 이 대칭적인 포지션에서 결국 킹사이드로 전개를 할 거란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제 비숍을 어떻게 전개할까가 이제 중요한 포인트가 되는데, 근데 지금 서로 내심 상대가 잡아주기를 기다리고 있을 거란 말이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백이 그러니까 비숍을 전개하면서 그러니까 캐슬링을 준비한다고 봤을 때 상대가 폰을 여기서 잡게 되면은 이게 비숍이 한 번에 나올 거를 일단 두 번에 걸쳐서 나가는 일단 결과가 생겨날 겁니다. 자, 반대로 이제 흑도 여기서 비숍 전개했을 때 그러니까 잡는다 그러면 이제 두 번에 걸쳐서 이제 움직여지는 모습이 되고요. 자, 근데 여기서 백이 어떤 압박도 걸리진 않았는데 일단 상대 폰을 먼저 잡고선 들어가는 일단 상황이 됐어요. 자, 이러면 흑 입장에서는 좀 고맙죠. 자, 비숍을 한 번에 전개하면서 일단 활동적인 칸에 배치를 하는 모습이고요. 자, 백은 A3하고 B4로 일단 상대가 이 비숍이 끌려 나왔기 때문에 이 부분을 공략하면서 이 퀸사이드 확장을 좀 가져가려고 합니다.
자, A6로 똑같이 일단 구조를 잡아놓는 모습이고요. 자, B4로 올라가고선 이제 비숍 B2까지 전개를 하죠. 자, 지금 백도 내심 기다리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상대가 빨리 폰을 잡아서 이제 비숍 전개를 하게끔 일단은 가려는 일단 모습인데, 자, 흑은 당연히 이 긴장을 바로 해소를 안 해줍니다. 자, 그대로 캐슬링으로 이어가면서 경기가 진행이 되죠. 자, 그리고 여기서 백이 퀸 D2를 두는데, 자꾸만 이 비숍 전개를 좀 미루고 있거든요. 자, 그러면서 다른 수를 둔다라고도 일단 볼 수 있겠지만, 근데 퀸 D2가 그렇게 좋은 수인가는 조금 애매합니다. 그러니까 퀸이 조금 더 활동적인 칸에 배치되는 것도 아닐 뿐만 아니라, 게다가 이게 지금 결국 두 폰이 교환되고 나면 이게 C 파일과 D 파일이 열릴 거란 말이죠. 자, 그렇다면 이 오픈 파일들을 룩으로 잡게 될 텐데, 자, 퀸이 열릴 그 이제 예정이 돼 있는, 그러니까 D 파일에 머무는 것 또한 일단 좋은 전략이라고 좀 보기는 어려울 것 같아요. 자, 여기서 이제 흑은 퀸 E7으로 이어가고요. 자, 일단 한 가지 포인트라면, 이제 여기서 백이 폰을 잡을 수 있을 듯 보여도 이거는 함정입니다. 자, 왜냐면 잡고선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나이트로 잡고서는 이제 폰을 따낼 듯 보이지만, 자, 이거는 이 discovered 이 체크에 걸리면서 그대로 퀸을 잃게 될 겁니다. 자, 이거는 캐슬링이 된 모습에서도 일단 활용할 수 있는 전략적인 부분이죠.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흑이 퀸을 E7 칸에 배치를 했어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 그 D5 칸에 대한 이 discovered attack이 없기 때문에 사실 폰을 희생하는 플레이긴 하거든요. 자, 그럼에도 여기서 교환이 되고 나면 이 흑이, 그러니까 상대가 지금 전개를 미루고 있다는 측면을 이용해서 그러니까 주도권들을 좀 가져갈 수 있는 측면들이 있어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교환이 되고 나서, 자, 이렇게 이제 퀸이 다시 한번 움직이게 되고 나면, 자, 룩이 오픈 파일을 잡으면서 이제 상대를 공략할 수 있는 다른 기회를 잡을 수가 있겠죠. 여전히 지금 그 백의 킹은 이 중앙에 남아있기 때문에 이 전개도 느리고, 그러니까 비숍을 지금 전개할 이 시간이 안 나옵니다. 그러니까 바로 이 체크 위협이 걸리기 때문에. 자, 그러다 보니까 일단 백 선수도 이 바로 일단은 여기서 이 D5를 잡고 들어가진 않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비숍이 D3 칸 전개되는 게, 이거는 좀 전략적인 미스라고 좀 보입니다. 자, 왜냐면 계속 앞서부터 이 비숍 전개를 미루면서 일단 상대가 잡게끔 좀 유도하는 측면이 있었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이걸 결정을 했다는 건, 좀 이제 그 수 어떤 전개에서 그러니까 좀 이제 밀리는 이제 상황으로 좀 들어가게 됐어요. 자, 지금 여기서는 그냥 이 폰을 잡지는 않고 그냥 한 번까지만 교환하고 그 다음 비숍 E2 전개하는 게 조금 더 전략적으로 맞았을 것 같아요. 자, 이러면은 이 고립된 퀸폰을 안겨주면서 그러니까 이 비숍의 어떤 문제가 없이 그러니까 상대 이 구조적인 약점을 가지고선 이제 좀 플레이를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흑도 이 비숍 대각선이 열리면서 그리고 이 중앙 공간을 확보하고 그러니까 좀 더 활동적으로 풀어갈 수 있는 그러니까 아이디어는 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비숍이 전개가 됐고요. 자, 이러면 이제 결국 백은 비숍을 두 번에 걸쳐서 전개하는 모습이 돼버렸죠. 자, 또 이제 B5로 비숍 밀어내면서 풀어가고요. 자, 그 다음 룩을 이제 오픈 파일에 배치를 합니다. 자, 퀸이 E2 칸 전개가 되고 이제 흑도 비숍 긴 대각선 배치하고, 자, 백도 캐슬링이 이어지는 모습이 됐어요. 자, 이러면은 뭔가 좀 같은 듯 다른 포지션이 완성이 됐는데 지금 구조적으로는 거의 대칭이거든요. 그 다음 지금 마이너 피스, 그 다음에 퀸의 위치까지도 전부 다 같습니다. 자, 근데 이거는 흑이 전개에서 확실하게 우위를 쥔 모습이 됐죠.
자, 지금 흑은 룩을 이미 오픈 파일에 배치를 했고, 그 다음에 지금 또 흑의 차례예요. 그러니까 한 두 수 정도를 앞서간다고 볼 수 있는데, 자, 근데 이게 퀸이 D2 왔다가 E2로 간, 그러니까 이 그 소모와 그 다음 비숍이 나갔다가 들어온, 그러니까 요 이제 그 손해가 좀 발생을 했다라고 일단 좀 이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백이 전략적으로 좀 방향성을 잘못 잡았다, 뭐 이렇게 좀 이제 볼 수도 있는 건데요. 자, 근데 이게 지금 그 구조적으로 좀 대칭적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흑이 이길 만큼의 유리함이냐, 이거는 조금 애매한 부분이긴 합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흑이 오픈 파일을 전부 다 먼저 잡는다고 해도, 그러니까 백도 룩을 배치하면서, 그러니까 룩이 교환되는 상황이라 그러면 어차피 이 긴장을 좀 이제 해소가 되는 측면들이 있으니까요. 자, 흑이 나이트 E5를 이용해서 이제 주도권을 잡으려고 합니다. 자, 지금 기본적으로 좀 비숍 대각선이 살아날 수 있는 포지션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비숍의 가치가 일단 조금 더 높다라고 볼 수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지금 여기서 더블 폰 만들어지는 것도 일단 한 가지 위협이 걸리죠. 자, 나이트가 교환되면서 일단 비숍 대각선이 살아나는 동시에, 자, 룩의 길까지 열리게 됐어요. 자, 그 다음 기본적으로 나이트가, 이 킹사이드 나이트가 제거됐다는 건 이쪽 그 킹사이드 쪽에 대한 수비가 조금 더 헐거워진다라는 또 뜻이 되죠. 그리고 지금 또 흑이 한 가지 위협을 좀 건다라고도 볼 수 있겠는데요. 체스에서는 그 공격 기물과 수비 기물이, 그러니까 이제 같은 숫자가 맞춰져 있는 경우에는 그 기물이 안 지켜져 있다라고 봐야 되거든요. 자, 지금 같은 경우 이제 룩이 비숍을 공격하고 있고 비숍이 폰을 공격하고 있는데 전부 다 이제 수비는 되고 있는 모습입니다. 자, 근데 지금 공격과 수비 기물이 지금 하나씩 맞춰져 있기 때문에, 자, 퀸이 D6 칸 와서 이런 식으로 이 두 공격을 이제 같이 하게 되면 이거는 그러니까 흑이 최소 이제 폰 하나 좀 잡아갈 수 있는 좀 이제 아이디어를 가질 수 있겠습니다. 그러니까 혹은 이제 비숍을 던져놓고, 자, 킹 끌어들여놓고 나서 이제 잡고 들어가는 이제 플레이도 되겠죠. 자, 그다음 지금은 흑이 활동적인 그 이제 공간을 또 잡고 있고, 그러니까 기물 활동성이 있기 때문에, 자, 지금 퀸이 또 C6 칸 정도 오게 되면 체크메이트 위협과 더불어서 이 C3 나이트를 위협하는 이런 플레이도 가능하겠어요. 자, 그렇다 그러면 이 둘 중 하나를 먼저 수비하는 게 일단 좋은 수가 될 텐데, 뭐 가령 이제 룩을 이제 오픈 파일에 배치해서, 그러니까 상대가 퀸이 오더라도 일단 미리 수비를 해놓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제 역으로 이제 공격할 수 있는 기회를 만드는 게 조금 더 이제 괜찮은 수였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백 선수가 F4를 결정합니다. 자, 굉장히 과감한 선택이라고도 볼 수 있는데, 자, 일단 비숍을 밀어내면서 일단 오히려 자신이 주도권을 잡아가려는 일단 움직임을 가져갔어요. 자, 일단 비숍이 뒤쪽으로 도망가는데, 자, 백이 여기서 멈추지 않고 E4까지 올라갑니다. 자, 지금은 오히려 백이 자신의 주도권을 좀 살려서 경기를 풀어가려는 일단 움직임을 가져가는데, 자, 근데 이거는 조금 잘못된 방향이었던 것 같아요. 자, 이미 F폰이 올라가면서 킹이 좀 약해져 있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전개에서 일단은 백이 뭐 전개는 끝났지만 근데 활동성에서 흑이 좀 밀리고 있는 상태였거든요. 자, 그렇다는 거는 이 공격이 조금 이제 독이 될 가능성이 높다, 이렇게 좀 평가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루빈스타인이 자신의 클래스를 보여줍니다. 자, 룩이 C8칸에 배치가 돼요. 자, 이런 수가 정말 좋은 수죠. 그러니까 기물의 어떤 조화와 그러니까 기물의 활동성을 이제 극한으로 끌어올리는 굉장히 이제 클래스 높은 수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룩이 그러니까 C 파일이 지금 당장 막혀있는 듯 보여도 이게 비숍 체크가 사실 공짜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룩은 이미 오픈 파일을 확보하고 나이트의 압박을 걸고 있다. 자, 이렇게까지도 얘기를 할 수 있겠어요.
자, 지금 당장으로서 그러니까 백이 적극적으로 올라오고 약점들이 많이 보이긴 하지만, 자, 그럼에도 뭔가 그러니까 흑이 당장에 공략할 수 있는 부분은 없거든요. 자, 그런 경우에 있어서는 이제 룩의 이 활동성을 이제 극한으로 끌어오는, 자, 이런 수들이 이제 굉장히 좋은 수라고 좀 평가할 수가 있겠네요. 자, 그리고 여기서 백은 여전히 멈출 생각이 없었습니다. 자, E5까지 올라가면서 일단 공간을 확보하고요. 자, 비숍 대각선을 개방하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흑의 공격이 시작이 되죠. 자, 이미 흑이 그 주도권을 쥔 상태고 일단 기물 활동성에서 크게 앞서고 있는 모습이거든요. 자, 비숍 체크부터 한번 넣어주고요. 자, 그 다음에 나이트가 G4 칸에 뛰어듭니다. 자, 이러면 비숍 대각선 전부 다 개방이 됐죠. 자, 룩은 오픈 파일 전부 다 확보하면서 상대 기물에 대한 이제 어떤 타격을 좀 넣고 있어요. 그 다음 또 나이트가 움직여주면서 퀸이 H4에 오면서 그러니까 상대 이 킹을 좀 노릴 수 있는 이제 다른 아이디어도 생겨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가능한 이유는 이게 흑이 오픈 파일을 룩으로 쥐고 있다는 데 있거든요. 자, 지금 여기서 나이트가 공짜긴 하지만 이러면 이제 비숍 잡으면서 일단 오픈 파일로 이제 침투 가능성들을 일단 엿볼 수가 있는 모습이 되고요. 자, 여기서 뭐 나이트가 도망간다 그러면 룩이 이제 곧장 두 번째 침투하면서 이제 상대를 공략하겠죠. 자, 그렇지 않고 어차피 비숍이 잡힐 거 체크 한번 넣고, 자, 그 다음 나이트를 회수한다고 봐도, 자, 이 경우에 룩이 곧장 D2 들어오면서, 자, B2와 이 G2에 대한 이제 공격을 넣겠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뭐 예를 들어 H3로 이 나이트를 어떻게 밀어내고, 자, 그 다음 이제 압박을 풀어내려고 봐도, 자, 퀸이 H4에 오게 되면은 일단 당장 잡을 수가 없고요. 자, 퀸을 잡는다 그래도 어차피 이 비숍이 떨어지기 때문에, 자, 이거는 그러니까 흑이 확실한 이 주도권을 쥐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어요. 자, 그 다음 지금 또 중요한 부분은 이 비숍 대각선이 열리게 되면 이게 룩이 H3 칸 들어가는 이 공격 방법이 있거든요. 그러니까 핀에 걸렸기 때문에 이 대각선을 이용해서 이 체크메이트가 만들어지는 거겠죠. 자, 그러다 보니까 여기서 백 선수가 비숍 E4를 이용해서 일단은 막아 세우려고 하거든요. 자, 지금 비숍이 교환되는 경우라면 이렇게 나이트가 또 배치가 되면서 이제 상대 공격도 그러니까 어느 정도 이제 피해 놓고, 그 다음 얘가 또 중요한 칸들을 커버할 수가 있거든요. 자, 그리고 이제 일단 기본적으로는 이 밝은색 비숍의 어떤 대각선을 좀 제어하는, 자, 그런 플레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흑은 곧장 퀸 H4로 가면서 체크메이트 위협을 한번 걸고요. 자, 백은 G3를 이용해서 측면에서 수비하려고 합니다. 자, 근데 여기서 좀 몇 가지 좀 이제 라인들을 보자면 H3도 시도해 볼 수는 있었거든요. 자, 근데 이 경우에 흑에게 굉장히 멋진 공격 방법이 생겨납니다. 자, 몇 가지만 살펴보자면, 자, 여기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수가 룩으로 나이트를 때리는 거죠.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이 나이트가 비숍을 이렇게 되잡지 못하게 만들어서 이 대각선을 조금 더 취약하게 만들겠다는 거거든요. 자, 예를 들어서 백이 이 그 교환 희생을 받아들인다 그러면, 자, 비숍으로 얘를 잡고선 이 대각선에 핀을 걸어버릴 겁니다. 자, 지금 H3 칸을 잡는 게 실질적인 위협이 되고요. 자, 비숍을 잡게 되면 이거는 이제 체크메이트를 피할 수가 없을 겁니다.
자, 이런 식으로 비숍 대각선을 잡아서 킹을 몰아넣은, 그러니까 이런 경우에 종종 나오는, 그러니까 이제 퍼즐에서도 나오는 이제 문제거든요. 자, 퀸이 G3 한번 들어가서 체크메이트 위협하고요. 자, 이러면 사실상 나이트를 잡아야 되는데 나이트가 잡히면 H 파일이 열리고 퀸이 이제 다시 돌아갑니다. 자, 이렇게 이제 한번 왔다가 가면서 이 체크메이트 만드는 그러니까 이런 패턴이 가능할 테고, 자, 그렇지 않고 이 비숍이 잡혔을 때 이 나이트를 잡고선 들어간다 그래도, 자, 이때 또 중요한 수가, 자, 퀸 교환하고 나서 룩이 D3 칸 들어가는 굉장히 멋진 수가 있어요. 자, 이러면 비숍이 걸렸고, 그 다음 또 한 가지 위협이 이 밝은색 그 대각선을 결국 이 흑이 확보를 했거든요. 자, 그렇다는 건 룩이 H3 칸 들어가는 게 체크메이트가 된다는 뜻이죠. 자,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되면 결국 이 비숍 상대, 이 비숍을 내줘야 되니까, 자, 비숍 상대 이제 룩 싸움이니까, 자, 이거는 흑이 확실하게 승기를 잡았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렇지 않고 여기서 이제 룩 교환 희생이 들어왔을 때 상대 비숍을 먼저 잡게 되는 경우라면, 자, 이 경우에 또 이제 다른 체크메이트가 걸리거든요. 자, 룩으로 H3 칸을 뚫게 되면, 자, 지금 G1 칸 어차피 퇴로가 막혔고, 자, 이쪽이 뚫리고 나면 결국 또 체크메이트가 또 완성이 되는 모습이 되겠죠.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흑이 이제 룩으로 나이트를 때렸을 때 백도 나이트를 같이 잡는 플레이를 한번 해볼 수 있거든요. 자, 근데 이 경우에도 이제 퀸을 교환하고 나서, 자, 흑에게 좀 몇 가지 선택권이 있는 게, 자, 여기서 비숍으로 먼저 대각선 확보해놓고, 앞서와 비슷하게 룩을 세 번째 행 집어넣어서, 자, 비숍과 룩 H3를 동시에 공격하는 이런 플레이를 할 수도 있고, 자, 그렇지 않고 조금 더 직접적이기에는, 자, 룩으로 먼저 체크를 해서 이 대각선 열어놓고, 자, 이렇게 되면 이 양쪽 전부 다 걸리죠. 자, 킹이 올라가면 이제 룩이 침투하면서, 자, 이런 식으로 또 이제 승기를 잡는 또 이제 모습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러면 일단은 이 비숍부터 내주고 시작하는 거고, 자, 킹이 이제 올라가는 경우라면 체크 넣어서 일단 구석에 몰아놓고, 그 다음 이제 비숍 잡는다거나, 자, 이것도 이제 흑이 승기를 잡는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일단 H3 라인도 일단 좀 고려해 봄직은 했는데, 일단 좀 재미있는 라인들이 있어서 좀 이제 소개를 드렸고요. 자, 근데 경기에서는 G3가 되면서 진행이 됐어요. 자, 이렇게 되면은 H2도 일단 지켜졌고, 그 다음 퀸과 이 비숍에 대한 공격이 같이 들어가니까 이게 얼추 백이 또 막아내면서 오히려 반격하는 모습인 것처럼도 보이거든요. 자, 근데 여기서 루빈스테인에게는 또 멋진 수가 있었습니다. 자, 여기서도 룩으로 나이트를 때리고 들어가 버리죠. 자, 이것도 기본적인 아이디어는 이 비숍을 좀 약하게 만들어서 대각선을 확보하겠다는 거예요. 자, 지금도 이제 비숍으로 룩을 잡게 되면은 체크 들어오는데, 자, 지금 퀸이 이 두 번째 행을 떠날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건 수비가 불가능하겠습니다. 자, 룩을 내준다고 해도 어차피 수비가 안 되고 결과적으로 이 H2에 들어오는, 자, 공격을 막을 수가 없을 거예요. 자, 그렇지 않고 이 상대가 이 나이트를 잡았을 때 비숍을 제거하면 될 듯 보여도, 근데 이 경우에는 룩이 세 번째 행을 이용해서 G3에 대한 이 희생 공격이 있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고 나면은 이게 지금 핀에 걸렸기 때문에 룩은 못 잡고 또 퀸에 대한 공격도 풀렸거든요. 그러니까 F2 칸이 잡혀서 퀸이 F2에 올 수도 없고, 그렇다고 비숍을 일단 복귀하자니 이게 또 H2 칸이 뚫리고요. 자, 그럼 이 다음 수에 룩이 H3에 와서, 자, 이 H2를 공략하는, 자, 이 플레이를 막기가 어려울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제 마지막 경우의 수, 이제 가장 이제 고려를 해봐야 되는 자, 그 수는 바로 이 상대 퀸을 잡는 건데, 실제로 경기도 그렇게 진행이 됐고요. 자, 근데 여기서 이제 한 방이 더 들어옵니다. 자, 룩이 D2로 들어가 버리죠. 자, 지금 이거는 상대 H2와 그 다음에 비숍 대각선을 동시에 노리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룩을 희생하면서 이 비숍을 잡겠다는 자, 기본적인 아이디어를 가져갑니다. 자, 지금 퀸이 어디론가 도망가는 경우라면 이제 H2에 들어오면서 체크메이트가 될 테고, 자, 뭐 나이트라든지 이제 룩을 잡게 되면 이 비숍 대각선에서 이제 공략당하는 상황이 될 거고요. 자, 백이 이제 룩을 잡으면서 일단은 이 공격을 막으려고 하는데요. 자, 체크 한번 걸렸고, 자, 퀸이 G2에 가면서 수비를 합니다. 자, 이러면은 이제 신을 내고서는 뭔가 이제 퀸을 잡는 상황까지는 가는데, 근데 결과적으로 이 두 기물이 교환이 된다 그러면 이게 그 나이트 대 룩 싸움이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물론 여전히 지금 그 위기 상황인 건 맞고, 그 다음에 이제 잡는 경우라면, 그러니까 룩이 이제 C2칸 침투하면서 이제 공격적인 플레이를 좀 이어갈 수는 있어요. 자, 근데 흑에게는 여기서 경기를 곧장 끝내버릴 수 있는 이제 다른 수도 있었죠. 자, 여기서 룩이 H3로 가면서 자, 이 멋진 경기를 이제 굉장히 화려하게 마무리를 짓습니다. 자, 지금 핀에 걸렸기 때문에 이게 이 룩을 잡을 수는 없고요. 자, 그렇다고 비숍을 잡게 되면 이제 H2를 막을 수가 없겠죠. 자, 근데 이 H2는 이 다음 수에 들어오는 것도 막을 수가 없습니다. 자, 지금 퀸은 옴짝달싹 할 수 없고, 자, 킹도 도망갈 수가 없고요. 그러니까 좀 버티는 수라 그러면 룩을 던져서 일단 이 상황을 조금 지연시키는 것 뿐인데, 자, 이 또한 어차피 잡는 경우라면 이제 H2 자, 뚫리면서 자, 그대로 이 체크메이트가 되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경기 살펴봤는데 굉장히 멋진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자, 근데 좀 배울 점도 있었던 부분이 이게 대칭적인 형태로 경기가 시작이 됐는데, 근데 백이 퀸 D2라든지 그러니까 이 전략적인 어떤 미스들이 결과적으로 이 근소한 이 차이를 만들어냈고, 자, 이게 굉장히 그 대등하고 그 대칭적인 형태로 진행이 됐지만, 자, 근데 흑이 확실한 이제 주도권을 쥐고선부터는 좀 이제 막기가 어려워진 모습이 돼버렸네요. 자, 그 다음 저는 이제 경기의 하이라이트가 뭐 이후 이 체크메이트 수순들이나 그 다음 이 전술적인 공격도 있었지만, 여기서 이 침착하게 룩 C8을 가져갔던 거, 자, 이게 이 루빈스타인의 어떤 좀 시대를 앞서간 그 이제 클래스를 보여주는 부분이 아니었나, 좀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요새의 어떤 포지셔널 플레이들이나 이런 부분들이 그러니까 뭐 이제 그 당연한 것으로 여겨지고 있지만, 근데 그 당시에 이런 이 기물의 어떤 연계나 이 활동성을 가져가는 자, 이런 측면들을 본다 그러면, 아, 확실히 이 선수가 당대의 최고의 선수 중에 한 명이었구나, 자, 이렇게 좀 느끼게 되는 자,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오늘도 재밌는 체스 경기 같이 살펴봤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고, 저는 또 다른 경기들 준비해서 오도록 하겠습니다.